안녕하세요. 캠핑가는길 라이트닝입니다. 오늘은 태안군 원북면에 있는 청산리 캠핑장에 왔고요. 이곳 굉장히 시원하고 프리한 곳입니다. 바닷가에 있어갖고 뭐 바다 구경할 수도 있고 캠핑도 할 수 있는 곳 여러분들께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원북면 청산리에 오면 이렇게 가로림만입니다. 이게 내부 호수처럼 생겼지만 이게 바다입니다. 가로림만 제일 안쪽에 이렇게 청산리 솔밭이 있습니다. 지금 옆에는 솔빛바다 펜션이 이렇게 있고요. 안쪽 제일 가로림만 안쪽에 이렇게 펜션이 있습니다. 펜션 옆에 뭐 바다 낚시도 할 수 있고, 여기 낚시하시는 분도 쭉 있습니다. 바다 낚시도 즐길 수 있고, 뭐 물 빠지면 갯벌에서 해루질 할 수 있습니다. 캠핑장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청산리 캠핑장 솔향기가 나고 굉장히 시원한 곳이고요. 이곳 주인장 아저씨가 굉장히 프리합니다. 프리해서 아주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이곳은 핸드폰 전화 여기 있습니다. 전화를 통해서 예약을 하셔야 하고요. 사이트 데크 같은 경우 예약을 하게 되고, 노지 같은 경우 이곳 선착순으로 예약 후 선착순으로 자리 배정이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노지 같은 경우는 빨리 오셔야 되고요. 데크는 지금 이 전화번호, 관리사무소 전화번호를 통해서 예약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안의 모습 들어가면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청산리는 데크가 있고요. 바로 바다가 바로 앞에 있습니다. 바다가 있고 이렇게 소나무 밭에서 이렇게 캠핑이 이루어집니다. 안으로 한번 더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캠핑이 이루어지고요. 이렇게 차를 이렇게 옆에 세우고 소나무 밭에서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데크, 바닷가 쪽으로 이렇게 데크가 되어 있고요. 데크는 전화 예약을 해야지 자리 배정을 하실 수 있으니까 오시기 전에 꼭 전화하셔야 되고요. 옆에 노지 같은 경우는 예약 후 이제 선착순으로 자리를 선택할 수 있으니까 빨리 오시는 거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곳은 굉장히 시원합니다. 왜? 소나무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밑으로 전부 차량이 소나무밭 안쪽까지 들어갑니다. 바닷물 이렇게 바로 앞까지 들어옵니다. 지금 만조라 바닷물이 다 들어왔고요. 물이 빠지면 여기 간조 갯벌이 넓게 늘어나니까 뭐 해루질도 가능합니다. 만조 때는 여기 바다 낚시 하시는 분들 계시니까 낚시 장비 꼭 챙겨 오셔갖고 뭐 망둥어도 잡고 숭어도 잡으실 수 있습니다. 안으로 또 들어가면서 캠핑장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청산리 캠핑장은 굉장히 프리합니다. 뭐 캠핑장마다 그 캠지기의 성향에 따라 운영 방침이 정해지는데, 이것 같은 경우는 굉장히 프리합니다. 프리하고 이렇게 캠프 화이어도 하고 애견도 있습니다. 굉장히 까칠하지 않으니까 뭐 프리하게 아주 자유롭게 즐기실 수 있고, 나무 사이사이로 이게 차량 진입 가능하니까 뭐 굉장히 편하고 아주 쉽게 그리고 즐겁게 캠핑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 청산리 캠핑장은 뭐 자리가 넓지는 않습니다. 자리는 넓지 않고 약간 공간이 섹터 자체가 조금 좁습니다. 요거 약간 좁은 게 조금 아쉽긴 하지만 굉장히 아담하고 이게 나무가 시원한 곳이니까 뭐 바닷가에서 캠핑하면서 쉬시길 원하신 분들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닷가 경치 참 좋죠. 이 가로림 이게 꼭 마치 호수 같습니다. 바다가. 지금 안쪽 끝까지 다 왔고요. 지금 안쪽 사이트 몇 개 이제 노지 자리 비어 있습니다. 뭐 선착순이긴 한데 안쪽 자리 뭐 그닥 추천하고 싶지는 않고요. 바다 앞쪽 자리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청산리 캠핑장 뭐 크진 않아요. 크지는 않고 뭐 화장실 그리고 세면장 그렇게 깨끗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캠지기 굉장히 프리하신 분이니까 아주 뭐 부담 없이 뭐 캠핑 즐기시기 좋은 곳입니다. 지금 소나무밭 이렇게 있고요. 이렇게 캠핑카도 들어오고 뭐 다양한 캠프 뭐 용품들 뭐 구경하실 수 있습니다. 태안군 원북면 청산리에 있는 청산리 캠프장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이곳 굉장히 프리하고 시원합니다. 그리고 바닷바람도 느낄 수 있고 바다낚시도 즐길 수 있으니까 뭐 아주 편하게 캠핑하실 분 청산리 캠핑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더 좋은 캠핑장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